어, 지금 젠지 e스포츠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헬퍼 권영재라고 합니다. 이게 패자조로 가게 되면 생활 패턴적인 부분에서 너무 신경 써야 될 게 생겨가지고 좀 일찍 경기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겨서 가는 게 너무 중요했는데 그래서 너무 너무 좋습니다. 사실 첫 번째 날에는 이제 아무 데이터 없이 저희끼리만 티어 해석해서 나가는 경기이다 보니까 어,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었던 것 같고 이제 오히려 데이터가 생기고 난 지금에서는 그 첫 번째 판에 어떤 걸 주고 어떤 걸 가져올지를 정하는 그 밸런스를 조절하는 그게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런 게 조금 난이도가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지금 엠에스아이 나온 팀 중에 에이엘은 사실 저희랑 스크림도 많이 해봤고 해봐서 이제 그 파워를 좀 이미 인지를 하고 있었고 티원이나 비엘지 다 너무 저력이 있는 팀이지만 저희가 폼도 괜찮아서 어, 밴 픽 해석만 잘해서 밴 픽만 잘하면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? 저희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마음 한켠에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엘피엘답게 교전 지향적인 부분이 많이 보여서 저희도 좀 싸움이 편한 걸 어떻게 하면 싸움이 편할까 좀 의식을 많이 하면서 밴 픽을 했는데 음, 확실히 좀 즉흥적으로 계속 짜야 되고 어, 유연하게 잘 대처를 해야 되다 보니 이게 항상 최선의 수를 내고 있다는 생각은 잘 안 들어서 어, 열심히 또 토론도 많이 하고 어, 시뮬레이션도 많이 돌리면서 다음 대회에서 항상 가장 이기기 좋은 그런 최적의 밴 픽을 만들 수 있게 어, 고민을 진짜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선수들은 거의 음, 밴 픽의 힘을 얼마나 살렸냐라고 표현하면 거의 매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살려줬던 것 같아서 어, 밴 픽을 더 잘하는 게 많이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 기인이는 정말 다재다능한 top이고 이제 수비적인 것도 잘하고 공격적인 것도 너무 잘해서 밴 픽적으로 정말 이 정도로 좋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어, 굉장히 큰 메리트를 주는 선수입니다. 그래서 어, 밴 픽을 짤 때 부담이 없어요. 그래서 기인이가 그 플레이로 다 드러 그렇게 드러내주는 그런 게 굉장히 멋있고 부럽다고 생각하죠, 저는. 네. 같은 팀이어서 굉장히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민규는 이제 음, 당연히 마지막 판은 너무너무 잘했고 어, 그거 아니어도 이제 그 뭐랄까 엘씨케이컵 이후로 지금 젠지라는 팀의 템포를 너무 잘 맞춰서 본인의 해석도 많이 낀 상태로 감코진의 피드백도 잘 수용해주고 챔프 폭에 있어서도 밀리는 모습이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수행 능력도 그 대회를 수행하는 자세도 그리고 큰 대회를 마주했을 때 이제 그 긴장감 이런 것도 크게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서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피엘지 대 티원 진짜 둘 다 너무 잘하는 팀이라 상상이 잘 안 돼요. 이게 그래도 하나를 좀 짚어보고 싶은데 도저히, 도저히 감이 안 옵니다. 이게 둘 다 좀 그냥 그날 컨디션으로 갈 것 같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 원래 좀 감정에 솔직한 사람인데 이게 딱 뭐라 하지? 좋은 장면이 드러났을 때 예, 감정을 딱 드러내고 나면 옆에 또 보여요, 제 얼굴이. 그래서 이제 아, 이게 편하게 보고 싶은데 이제 그 꼴값이라고 해야 되나? 바- 어두방정 떠는 제 모습이 <laughs> 또 좀 있으면 보이거든요. 또 민망하고 그렇다고 또 참을 참을 수도 없고 이게 민망하네요. 네. 사실 음, 선수들 개인 기량이나 이제 플레이적인 부분에서는 거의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서 어, 물- 물론 조금씩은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조정이 들어갔지만 어, 거의 다 밴 픽이 더 영향을 많이 끼쳤었던 것 같아서 대화 자체는 밴 픽에 많이 비중이 실린 상태로 대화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바이는 이제 아무래도 엘씨케이에서 고정적으로 신경을 항상 많이 쓰는 챔프였잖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엘피엘은 이제 좀 많이 푸는 양상도 좀 보였어가지고 이게 그걸로 이제 심리전을 좀 하는 거지. 얘네 팀은 얼마나 좋아하나, 우리 팀은 그럼 이게 얼마나 높은 수준의 높은 티어의 픽이냐 이 정도로 이제 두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사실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서 매일 매번 팀을 상대할 때마다 매번 고민하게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어, <clears throat> 휘청휘청하면서도 지금 다 이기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어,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모든 걸 다 준비해서 실망하지 않게끔 멋있는 경기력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